안녕하세요. 광화문금융러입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예상보다 길어지면서 주식시장이 정말 종잡을 수 없이 요동을 치고 있는데요. S&P 500 지수만 하더라도 고점 대비 10% 이상 하락하기도 했고요. 그리고 나스닥100 지수는 20% 이상 하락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미 많은 분들께서 잘 알고 계시겠지만 이렇게 지수가 많이 빠진다는 건 만약에 개별 주식을 투자를 하셨다면 30% 이상 혹은 반토막이 나는 주식들이 속출하기도 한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하는데요. 그런데 내가 만약에 이렇게 많이 빠지는 주식들에 대해서 큰 금액을 투자를 하지 않았다면 그나마 다행이지만, 내가 생각보다 무리한 투자를 해서 큰 금액을 이렇게 손실을 보게 되는 그런 상황이라면은 약간 고민이 깊어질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은 이런 상황에서는 내가 갖고 있는 웬만한 현금을 다 투자를 했을 그럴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는 물타기를 해도 그렇게 큰 효과를 누릴 수가 없고요. 그런데 요즘에는 약간 반등하나 이런 추세이긴 하지만 또다시 만약에 다른 변수로 인해서 크게 하락을 하게 되면은 더 큰 금액을 손실을 보기가 쉬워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큰 금액을 투자를 했을 때 손실이 커진다면은 참 어떻게 해야 될지 참 고민을 많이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상황에 계신 분들을 위해서 조금이라도 빨리 주식을 현금화 시킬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그 방법은 증권사마다 부르는 이름이 다른데 유가증권 대차라고 부르는 증권사도 있고요. 유가증권 출고 또는 주식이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에서는 이 서비스가 의미하는 내용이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를 알아볼 거고요. 그리고 제가 현금화를 조금이라도 빨리 시킬 수 있는 방법이라고 말씀드리긴 하지만 이게 무조건 손실을 보지 않게 만드는 방법입니다. 이건 당연히 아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방법을 사용하시기 전에 유의하셔야 될 점에 대해서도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하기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유가증권 대체, 이 용어부터 알아볼 건데요. 유가증권이라는 거는 주식이나 채권, 이걸 부르는 용어라고 이해하시면 쉬울 것 같아요. 그리고 앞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유가증권 대체, 유가증권 출고, 그리고 주식이체, 이건 증권사마다 부르는 이름이 다 다른데요. 가장 직관적으로 이 서비스를 이해할 수 있는 용어는 주식이체인 것 같아요. 이체라는 말은 뭐죠? 이체라는 거는 한 계좌에 있는 현금 또는 여기서는 주식을 의미하겠죠. 이 주식을 다른 계좌로 옮긴다. 이거를 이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쉽게 말하면 유가증권 대체, 유가증권 출고, 그리고 주식 이체는 이 주식을 다른 계좌로 옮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의문이 드실 수도 있어요. 이게 어떻게 주식을 다른 계좌로 옮기는 것 뿐인데 어떻게 현금화를 빨리 시킬 수 있는 방법이지? 이렇게 의문이 드실 수 있는데요. 내가 한 계좌에서 다른 계좌로 옮기는 그 주식의 수량을 내가 정할 수가 있거든요. 우리가 앞에서 내가 지금 크게 손실이 났을 때 물타기 효과가 없다는 거는 내가 가용할 수 있는 현금이 현저하게 부족할 때, 그래서 그 현금이 물타기 효과가 적어서 그게 문제였던 거잖아요. 그런데 내가 만약에 한 계좌에서 다른 계좌로 적은 수량의 주식을 옮기게 되면은 그 계좌에서는 내가 크지 않은 현금을 투자를 해서 주식을 매수를 하더라도 물타기 효과가 그 계좌에서는 커질 수가 있는 거죠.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예를 들어서 설명해 볼게요. 10,000원짜리 주식을 제가 1,000개를 매수를 해서 1,000만 원어치 매수를 했다고 해볼게요. 그런데 제가 무리하게 1,000만 원어치를 매수하는 바람에 현금은 100만 원밖에 남질 않은 상황이라고 제가 가정을 해볼게요. 그런데 이 주식이 안타깝게도 반토막이 나서 5,000원이 됐어요. 수익률로는 마이너스 50%인 거죠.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 현금 100만 원을 내가 물타기를 하는데 써봤자 마이너스 50%가 한 마이너스 45% 정도밖에 되질 않거든요. 그러면 사실상 마이너스 50%나 마이너스 45%나 원금 회복하기까지 기다리는 시간은 거의 비슷하거든요. 사실상 큰 차이가 없는 거죠. 그런데 내가 만약에 이 계좌에 있는 1000개의 주식 중에서 10개만 다른 계좌로 옮긴다고 해볼게요. 그럼 그 계좌에는 10,000원 주고 산 그 주식이 10개 들어있고 현재 5,000원이 됐으니까 수익률로는 마이너스 50%는 똑같거든요. 그런데 그 계좌 안에 있는 원금은 10,000원짜리 주식 10개, 10만 원으로 워낙 적기 때문에 현금 보유하고 있는 그 100만 원으로 물타기를 했을 때 효과가 훨씬 커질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원래는 마이너스 50%의 수익률인데 마이너스 4.5% 그 수준으로 확 올라가게 되거든요. 그런데 요즘같이 변동성이 큰 이런 장세에서는 하루에도 5%, 6% 주가가 널뛰기를 하기 때문에 이런 타이밍 한 번만 잘 맞으면은 바로 수익이 나면서 현금화를 시킬 수가 있는 거예요. 그 다음은 하는 방법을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서비스의 이름 자체도 증권사마다 부르는 이름이 다 다르고요. 그리고 HTS나 MTS에서의 경로가 다 천차만별로 너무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하나하나 다 설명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여러분들께서 쓰시는 그 증권사에서 제가 말씀드린 이 유가증권 대체, 이것을 어떻게 부르는지를 확인하셔서 그거를 한번 메뉴에서 찾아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대략적으로 증권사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이 서비스의 이름을 제가 말씀드리면 키움증권에서는 이 서비스를 유가증권 대체라고 부르고요. 한국투자증권에서는 유가증권 출고라고 불러요. 그리고 미래에셋증권과 NH투자증권에서는 주식채권 이체라고 부르더라고요. 이 외에도 지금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님들께서 내가 사용하는 증권사에서는 다른 이름으로 부르더라, 이런 내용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른 분들께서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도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이쯤에서 한 가지 더 궁금할 수 있는 거는 그 계좌 이체를 같은 증권사에서만 옮길 수 있나요? 이게 궁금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결론은 같은 증권사에서도 옮길 수 있고요. 그리고 다른 증권사로도 옮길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다른 증권사로 옮기실 때는 종목마다 수수료가 한 2,000원 정도씩 붙을 수 있기 때문에 이것도 조금 아깝잖아요. 그래서 요즘에는 같은 증권사의 계좌를 비대면으로 여러 개를 개설할 수가 있기 때문에 같은 증권사의 계좌를 비대면으로 개설하시면은 이런 수수료도 아끼실 수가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당부드리고 싶은 내용이 있습니다. 물론 제가 이렇게 변동성이 큰 요즘 같은 상황에서 물타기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으로 주식을 계좌 이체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긴 했지만요. 당연히 예기치 못하게 크게 하락하는 그런 타이밍에 들어가시면은 투자 금액이 커지면 커진 만큼 더 큰 손실을 입을 수 있다는 점, 이 점을 다시 한번 염두에 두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제가 평소에도 영상에서 엄청 자주 말씀드리는 내용이잖아요. 현금을 항상 보유하고요. 좋은 주식을 꾸준히 그리고 오랫동안 투자를 하려는 그런 목표를 가지신 분들께서는 요즘같이 주가가 좀 빠지는 상황에서도 별로 스트레스 받지 않으시고 그냥 편안하게 투자를 하시는 것을 주변에서도 많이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께서도 주변에 투자를 잘해오셨다 이런 분들이 있다면은 요즘 같은 상황에서도 아, 그냥 원래 이런 일은 그냥 비일비재하게 있지 이렇게 넘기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리고 지금은 이 하락폭이 엄청나게 크게 느껴지기도 하지만 10년 후에 보면은 이 하락폭이 그냥 이렇게 조금 떨어지는 그런 수준으로 보일 때가 있거든요. 우리가 지금 시점에서 10년 전에 주가를 보면 아, 저때 저렇게 쌀 때 저때 주식을 샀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처럼 말이죠. 그래서 정리하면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좋은 주식을 꾸준히 오랫동안 매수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저는 제 영상이 마음 편한 개미님들께 행운을 가져다 드릴 수 있길 바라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